내일
두 개에 25불인가 봐.
기항지 갔을 때 입으라고 약간 그런 거 같은데?
와봐.
이런 거 막 아일랜드 막 이런 거?
로얄캐리비안 로고 있네.
로고 있어. 괜찮다. 가격도 싸고. 엄청 싸.
다 싸게 팔아.
오늘은 쇼핑데이인가 봐.
그런가 봐. 시계도 싸게 팔아.
<laughs> 여기 면세라서 술도 팔고 담배도 팔고. 이거 봐봐. 이게 바하마에서 유명한 거래.
바하마에서?
이렇게 생긴 케이크인데 럼이 들어간 거야. 그래서 이거 먹으면 취한대.
하나 먹어볼래?
이것도. 아니, 취하면 안 되니까.
두 개에 30달러네.
이것도. 이건 좀 작은 건가 봐. 작은 사이즈로 만든 거.
이걸 어떻게 하면 되지? 저 열쇠 같은,
얘를 위로 올려서,
저걸 찍는 거야.
아, 얘는 좌우만 돼.
100달러짜리도 있어. 와, 씨.
1000달러도 있어, 1000달러.
저게 다 1000달러구나. 10장이구나.
봐봐, 얘를 오른쪽으로 좌우로 얘는 움직일 수만 있어. 그리고 위로 올리는 건 얘를 누르는 거야. 그러면
올라가서 저걸 찍으면 되는 거지.
그렇지, 내가 딱 누르면 되지. 그러니까 정확한 타이밍에 딱 눌러야 이게 딱 들어가겠지?
한번 해보자. 탕진잼 해보자.
근데 이거 안 들어가는 사이즈로 해놓은 건 아닐까?
<laughs>
예, 의심, 이 의심.
우리는 가볍게 200달러부터 시작해보자.
오! 30초가 남았어. 빨리 해야 되는구나.
200달러, 200달러. <laughs>
아, 잘못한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들어가기만 잘 들어가면 돼.
오이, 되는구나.
아!
아, 잘한 것 같은데.
아, 잘했는데. <laughs> 1달러 날렸고요.
자기 해봐. 30초가 시간 제한이 있어.
한다.
해. 자, 됐어. 조심해. 잘해봐. 어디서 하게? 1000달러를 노리는 거야? 안 돼, 이제 더 이상 올라가지 않아.
한 번만 하면 끝이구나.
한 번이야. 기회는 딱 한 번이야.
정확하게 놔야 돼.
아, 아.
<laughs> 엄청 빨리 뛰었네.
No.
2달러를 날렸어요.
저거?
어떤 거?
저거, 요거, 요거 앞에 있는 거, 이거. 1달러라고 보이는 거.
그래, 그래. 해봐, 해봐.
이해볼게. 어디다 해야 되지? 여긴가? 어디야? 이거 어디야?
뭐야, 돈 넣었는데도 몰라.
아, 여기구나. 여긴가?
<laughs>
어디야? 돈 넣은 데가 어디야?
그 옆에 아니야?
옆에?
이 세 개 중에 뭐가 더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
거기서 해봐, 거기서.
저게 더 위에 뭐가 많이 쌓여있지 않아?
어, 그래, 그럼 거기서 해봐. 자리를 옮겨.
그냥 넣으면 되는 건가?
어, 그냥 넣으면 되는 것 같아. 타이밍에 맞춰서.
어? 그냥 나왔는데?
아닌가 봐.
어, 됐다. 내 거 떨어졌어?
떨어졌나 봐. 다시 넣어봐.
진짜 안 나. 어, 떨어졌어.
어, 떨어졌다. 어, 밀렸어.
어, 밀렸어. 밀렸어.
약간 밀렸네. <laughs> 하나 더 넣어봐.
아, 타이밍. 아, 잘못된 타이밍이었어. 어, 이거 재밌다. <laughs> 어, 두 개 떨어졌네.
어, 다시 해봐, 그럼.
세 개 넣고 두 개 떨어졌어.
지금 75센트를 해서 50센트 벌었어. 어, 밀릴까?
어, 어?
어, 밀렸다. 약간, 아. 다시 하나 더.
이게 쉽지 않아.
아.
또 잘못됐어. 잘 안 돼.
저 다른 쪽도 좀 훑어봐. 다른 사람들이 놓고 간 거 있나?
<laughs> 없어, 없어. 없어. 없다고.
훑으라고 또 훑어요. <laughs>
이렇게 하는 건가 봐.
해봐, 잘해봐.
어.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끝난 거 아니야?
그렇다고? 어, 진짜 끝났네?
<laughs>
어.
우리에게 남은 돈은 0.15달러야.
<laughs>
탕진했어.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아.
그래도 5달러밖에 안 썼어. <laughs> 뭐 5달러 쓰고 탕진했다.
정확히는 5.75야. 다 잘 탄다.
저 아저씨도 잘 타는데?
그러니까 다 프로들만 왔나 봐. 나 같은 사람은 타면 안 되겠는데 너무 진로 방해를 많이 할 것 같은데.
와. <laughs> 저기 잘 못하시는 분도 있어.
그러니까 저렇게 있어야 되잖아. 나도 그러면
<laughs> 구석에.
이 라인에 합류할 수 없어.
<laughs>
자기도 한번 타볼래?
아니야, 안 탈래. 너무 옛날에 타봐가지고.
와, 그 배 안에 아이스링크장이 있다니.
진짜.
And I'm sure that you decided to do this because you feel good enough to kick everybody else right here, right? Very good, very nice. This is how we're gonna go right now. Listen. Come on, Martin, check it out. Oh, one, fly! Oh, four.
타코. 맛있겠지? <laughs>
직원분 때문에 되게 기분이 좋다.
그래, 사진도 찍어주시고. 소녀시대 좋아하신대.
블랙핑크도 좋아하신다 그래서 다 안다 그러셨어.
한국 노래 진짜 좋아하셨어.
한국말로 다 하셨어, 그거를.
한국 노래 진짜 좋아하셨어. <laughs> 밖에 계속 번쩍거리는데.
봐봐, 이게 1이고 이게 5고 나머지 8 받았으니까 14.
맞아, 맞아. 와, 은행에도 안 된다 그래서
역시 스타벅스.
스타벅스에서 바꿔줬어. 예쁘다. 새 거는 아니지만.
새 거는 힘들 것 같아. 이게 그나마 새 거야.
미션 성공했다.
힘들었어.